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지금 오늘 비트코인 이공이오 라스베이거스 이틀째입니다. 이틀째 저녁인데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어요. 오늘 밴스 부통령도 왔었고, 그리고 어, 트럼프 대통령 장남과 차남이 모두 다 모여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 어저께, 어제 같은 경우에는 신시아 루미스 의원이 또 이야기를 했었죠. 어, 신시아 루미스 의원 같은 경우에도 비트코인 관련해서 법안을 상정 중에 있고, 그리고 오 퍼센트 이야기를 또 했었고, 그리고, 어, 비축 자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강한 어조로 이야기를 했다는 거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관련해서 우리 일봉을 한번 살펴보고 일봉의 흐름 어떻게 될 것이고, 그리고 오늘 비트코인 이공이오 라스베이거스에서 나온 이야기들 제가 정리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도 빼지 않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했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우리 비트코인 일봉을 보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죠. 자, 비트코인 일봉을 보면서 어, 우리가 지금 현재 매물대하고 지금 현재 지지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에 매물대였던 일억 사천칠백팔십만 원대 여기를 최근에 돌파한 후에 그 다음에 매물대인 일억 오천사백, 일억 오천팔백 여기 매물대가 상당히 강하게 있죠. 이전에 고점이었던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 거기가 상당히 매물대가 상당히 강하게 있습니다. 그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조금 눌림목을 가지는 그런 모습은 있지만 지금 현재 아주 강한 일억 사천칠백팔십만 원대에서의 강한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그 지지선 이하로 빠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거기까지 빠진다고 하면은 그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 물량 모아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코인들이 거의 다 이전에 매물대를 돌파한 애들도 있고, 이전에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그 매물대를 향해 가는 도중에 그 매물대에 한번 걸려서 눌림목을 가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전체적인 흐름을 봐서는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이야기 나온 것과 최근의 기사들을 보면 분명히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들이 계속적으로 어떻게 된다? 계속적으로 모아가는 것이 상당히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야기로 들어가서 오늘 비트코인 이공이오 라스베이거스 이 일째죠. 이 일째 중요한 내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어, 우선 기사부터 보고 가죠. 기사부터 좀 보고 가겠습니다. 기사는 짧게 보겠습니다. 일본의 암호화폐 회사 메타플래닛 같은 경우에 오천만 달러 채권을 발행하기로 했다. 그 오천만 달러를 모두 다 뭐 하기로 했다? 비트코인에 매수하기로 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죠. 그리고 어, 비트코인 관련해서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채택을 하고 있다 하는 기사까지 나왔습니다. 이 두 기사 여러분들 그냥 흘려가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계속적으로 기관들, 그러니까 고래들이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셔야 되고, 내가 만약에 여기서 추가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자금들이 있다 하면은 비트코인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눌림목일 때 여러분들 하실 필요 없어요. 눌림목일 때, 눌림목의 저점을 잡아낼 때 그때 하셔야 됩니다. 자, 그 저점을 잡아낼 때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쪽에 보시죠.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 어느 시점에서 다시 한번 잡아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부분을 조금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서 매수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 이공이오에서 나온 이야기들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처음에 밴스 부통령이 오늘 아침 아홉 시에 기조연설을 했습니다. 어, 들어가기 상당히 어려웠어요. 왜 그러냐면 또 이제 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이렇게, 어, 적당 검사하고 들어가는 그런 것이 있었는데, 동양인이나 <laughs> 아니면, 어, 외국에서 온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laughs> 검사를 했어요. 어, 그거 받으면서 조금 <laughs> 그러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뭐, 어, 한 나라의 부통령이기 때문에 당연한 일이겠죠. 자, 여기서 나온 이야기는 이겁니다. 어, 지금 추진되고 있는 비트코인 관련법 모두 다 통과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모두 다 통과될 것이고, 그리고 암호화폐 규제에 대한 대명사인 게리 겐슬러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진 공무원들은 모두 다 잘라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거기에서 커다란 박수가 나왔죠. 자, 그리고 어, 여기에서 지금 비트코인 관련해서 어, 이야기하는데, 비트코인이 앞으로 금이나 이런 부분보다 분명히 주류가 될 것이다. 달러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도 비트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비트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고, 제가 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으니까 미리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어, 어제 또 그런 이야기를 했죠. 신시아 루미스 의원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세계 비트코인의 오 퍼센트 이상은 분명히 미국에서 가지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고, 그리고 그 비축 자산 같은 경우에는 매도를 하지 않을 것이다. 한 이십 년 동안 매도를 안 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 부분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아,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주요 뭐 스피커들이 어제부터 계속적으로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비트코인 관련해서 올해 안에 삼억에서 사억 원 정도, 그리고 좀 더 어, 높이 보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오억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어, 하는 것을 좀, 음, 봤습니다. 어, 근데 비트코인 이공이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비트코인 추종자들이 전부 다 모인 상황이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비트코인 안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 올라갈 것이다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목표가를 삼억에서 사억 정도 잡고 있는데, 제가 예전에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올해 그, 어, 아마도 시월 달 전에는 이억을 돌파하고 그 다음에 어, 연말에는 삼억 원까지 갈 것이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중간에 그 금리 인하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금리 인하라는 부분이 모든 것을 뭐 급등하게 만드는 그런 의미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근에, 어, 연준에서 계속적으로 채권을, 어, 사들이고 있죠. 채권을 사들이면서 돈을 좀 풀고 있습니다. 돈을 좀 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보면은 분명히 시중에 돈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다, 이런 부분이거든요. 돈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다 그러면 그 돈이 어디론가는 흘러 들어가야 되고 어디에다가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그 부분이 아마 비트코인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과 지금 비트코인이 거의, 어, 커플링하면서 같이 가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최근에 또 디커플링의 그런 모습도 약간 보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언제 같이 간다, 언제 같이 가지 않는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명확한 그런 데이터가 나온 게 아닙니다. 물론 이런 데이터가 맞다, 저런 데이터가 맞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같은 경우에는 어느 쪽에 더 관심을 두느냐, 투자자들이 더 관심을 두고 어느 쪽에 더 고래들이 더 관심을 두느냐, 특히 대왕 고래들이 어떤 부분에 관심을 두느냐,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우리가 예측을 하는 것보다도 분명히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흘러간다고 하면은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대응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어, 트럼프 장남과 차남이 모두 다 같이 나왔었죠. 지금 사진 보시면 같이 나와서 <laughs> 화이팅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거기서는 뭐라고 했냐면 비트코인 매수하겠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트럼프 일가에서 가지고 있는 그 회사가 이제는 비트코인에 상당히 많은 투자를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얼마 정도 투자한다고 했냐면 어제 같은 경우에 이십사억 달러 정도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자, 이제까지 어, 트럼프 일가에서 밈코인으로 많이 돈을 벌었죠. 자, 그런 돈들을 이제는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겠다. 이제는 주류에 올라타겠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밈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생겨났던 것들, 올해나 작년 말에 막 생겨났던 것들 있잖아요. 그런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조금 어, 도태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것이다. 왜? 트럼프 일가에서 이제는 밈코인보다 주류 코인에 많이 신경을 쓰겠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비트코인이 더 크게 오르지 이제 밈코인이 더 안 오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까지 있었던 그런 주류를 이루어냈던 비트코인과 그리고 알트코인, 그 다음에 밈코인 같은 경우 대장 밈코인들 있죠. 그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겠지만 새로 신생적으로 만들어진 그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 투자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일봉을 다시 보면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지금 현재 일봉을 다시 보면 지지선인 일억 사천칠백팔십만 원대 여기까지 한번 눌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눌렸을 때 여러분들 저점 잡아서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된다? 추가적인 매수가 필요하다. 여기에서 어, 내가 비트코인 하나 사는데 너무 돈이 많이 든다. 어, 당연하죠. 지금 일억 오천이 넘는데 그걸 어느 게 어, 하나씩 두 개씩 막 사겠습니까? 뭐 열 개씩 살 수도 없는 거고. 어, 그렇지만은 분명히 중요한 건 하나가 있습니다. 어, 밴스 부통령이 오늘 한 이야기 중에서 영 점 일 비트코인만 있어도 여러분은 엄청난 재산을 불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생각하신다고 하면 여러분들 절대 비트코인 관련해서, 어, 여기에서 뭐, 어, 조금 뭐 물량을 조금, 어, 어떻게 해볼까? <laughs> 매도해볼까? 뭐 이런 생각 같은 경우에는 절대 하면 안 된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흐름은 탔어요. 상승의 흐름은 탔고 이제는 전고점을 돌파하기 위한 그런 부분에서 눌림목에 있단 말입니다. 자, 눌림목에 있어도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러한 흐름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거기에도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예전 같은 경우에 비트코인이 일억 원을 돌파한 후에 일억 천만 원까지 막 갔을 때가 있잖아요. 그때 어떻게 됐냐면 계속적으로 목표가를 보면서 올라간다고 하면은 분명히 거기에서는 어, 아, 여기까지는 내가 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목표를 딱 정하거든요. 근데 이전에 고점이 없어서 목표가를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때부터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어떤 불안이 오냐면, 아, 누가 갑자기 여기에서 매도하지 않을까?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고래들이 매도하지 않을까? 그런 순간에 갑자기 매도세가 보입니다. 음봉이 떨어져요. 음봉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불안하죠. 그때 불안할 때 매도를 시작하는 거예요. 매도를 시작하면은 어디까지 빠졌죠? 그때는 팔천만 원까지 빠졌죠. 팔천만 원대까지 빠졌단 말입니다. 자, 그러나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죠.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이런 작은 흐름들을 보지 마시고 전체적인 추세를 보십시오. 상승 추세에 있다고 하면 계속적으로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잠시 쉬어가는 그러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한 투자를 안 하고 하락을 하고 있는데도 그냥 여기서 물타기를 하고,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그냥 작은 흐름에 그냥 동요를 해서 매도를 하고 이러면 절대 안 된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 정확히 찝어드리겠다. 그리고 홈페이지에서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가입만 하시면 평생 무료입니다. 가입하시고 나면은 우리 신문사단 전문가들이 한 일곱 분 계시는데 그 일곱 분들이 모두 다 기사들을 올려요. 기사들을 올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까지 같이 올려드리니까 여러분 그 기사 보고 야 이건 해석하기 좀 어려운데 하는 부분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 전문가들이 어, 짧게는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그 영상을 만들어 드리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 참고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다. 자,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아랫부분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보면 홈페이지에 들어올 수 있는 방법, 그리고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적어놨으니까 그 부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합니다. 자, 예전에 언제 했었냐면 제가 오월 이십삼일 날 제가 우리 에이브 관련해서 말씀드릴 때 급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자, 그런데 왜 급락을 했었냐면 전체 암호화폐 시장이 전체적으로 급락을 했죠. 그때가 뭐 했었냐면 트럼프가 이유와의 관세 전쟁을 다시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도 그날 급락을 한 다음에 V자 반등을 했단 말이에요. 굉장히 강하게 V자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께서 아, 에이브 이거 <laughs> 또 끝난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었는데 급반등하는 그런 모습 볼 수 있었죠. 여러분들 그거 믿으시면 됩니다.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제가 두바이 갔다 왔잖아요. 두바이 관련해서 일곱 개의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그 일곱 개 코인 안 오른 거 있습니까? 다 올랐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 영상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속에서 다섯 번째 코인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코인이 바로 카이토였습니다. 카이토 같은 경우에도 오월 이십삼일에 관심을 좀 가지시라 하고 좀 말씀드렸어요. 자, 텔레그램 방에서도 제가 말씀드리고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때 어떻게 됐냐면 똑같이 오월 이십삼일 급락을 했어요. 급락을 한 다음에 그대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오월 이십칠일 날 여러분 차트 보이시죠? 오월 이십칠일 날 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어요. 그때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다가 약간 밀리긴 했죠. 그날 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그냥 오월 이십삼일 날 급락한 걸 전부 다 뚫고 올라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코인은 분명히 살아서 갑니다.
제가 왜 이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냐? 바로 두바이에 갔다 와서 거기에서 나온 코인들, 거기에서 직접적으로 연사들이 나와서 야, 이 코인 사세요 이런 거 아닙니다. 그 연사들이 말하는 그 속에서 코인을 찾아냈다는 겁니다. 거기에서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정말 앞으로 발전될 수 있는 산업군과 관련된 코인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 코인들을 여러분들에게 다 오픈을 해드렸어요. 일곱 개 전부 다 오픈해 드렸는데 모두 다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모두 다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자, 이제는 여러분에게 어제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비트코인 이공이오 첫째 날, 라스베이거스의 첫째 날에 얻은 코인이 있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죠. 그래서 지금 잠시 눌림목이 있을 때 이때 여유 자금이 있다고 하면 이 코인에서 여러분들 충분한 수익을 한번 만드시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는 바로 이 코인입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 드렸었죠. 추세가 하락 추세에 있다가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 자, 그런 모습이 어떻게 나옵니까? 하락 추세의 상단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분명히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단 돌파하기 정말 힘들어요. 근데 어떻게 되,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상당히 많아지면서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제 서서히 준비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주요 연사들이 나와서 한 코인, 말한 코인이 바로 이 코인이었구나 하고 제가 찾아냈단 말입니다. 무려 두 시간 동안 고민 고민해서 모든 것들을 봤더니 야, 이 코인이었구나. 그러기 때문에 고래들이 최근에 들어와서 매수를 하고 있었구나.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거래량이 살아나지 않고 있는데 이 코인은 지금 거래량이 살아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거구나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제 말씀드렸죠. 자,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코인 여러분들 분명히 잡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추세가 하락 추세에서 이제는 반등을 하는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고 이 반등을 하는 그 추세 속에서 조금 조정을 줄 때입니다. 조정을 줄 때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로 계속적으로 삼, 사일간 좀 길면 오 일 동안 매수를 충분히 하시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다시 한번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특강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거예요. 이 코인 받고 싶다 하신 분들께서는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라스베이거스 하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라스베이거스라고 보내주시면은 여러분 분명히 이 코인 여러분들 문자로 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강이 있습니다. 특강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 라스베이거스의 모든 내용들을 제가 종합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그 코인 있죠. 여러분들, 어, 특강 때, 오월달 특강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그 코인, 그 코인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단기간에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그 코인 여러분에게 앞서 말씀드렸듯이 에이브였습니다. 에이브와 같은 코인을 제가 분명히 특강 때 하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강에 참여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래쪽에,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보면은, 어, 폼이 있어요. 네이버 폼이 있습니다. 네이버 폼에 여러분들 거기에다가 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남겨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나도 그걸 잘 모르겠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특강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강 참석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번 달에는 삼십 명만 초대를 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어, 너무 많이 <laughs> 오시면 좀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이전에는 초대 안 하신 분들도 막 오셔서 보셨거든요. 이번에는 어, 여러분들이 들어오실 때 이름표를 붙여드립니다. 그리고 좌석도 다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좌석이 배정되어 있는데 그 좌석 이외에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특강에 참여할 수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말씀을 드릴 것이고, 그 중요한 내용을 꼭 듣고 싶다 하신 분들에게만 꼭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특강 참여하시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특강하고 참여하시면 되고요. 날짜는 위에 있죠. 날짜는 위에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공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라스베이거스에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